네, 오늘은 십일월 칠일입니다. 화요일입니다. 새벽예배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말씀 나누기 전에 공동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홍석화 집사의 암을 치료해 주십시오. 배옥준 집사의 뇌졸중을 치료해 주십시오. 언어가 회복되고 오른쪽 팔다리에 힘이 생겨나도록 해 주십시오. 곽안나 집사를 치료해 주십시오. 권하자 집사가 다시 걷도록 해 주십시오. 이승학 성도의 뇌종양 치료가 잘 되게 해 주십시오. 권현민 형제를 치료해 주십시오. 김에브라임 형제가 신장이식을 속히 받도록 해 주십시오. 김시희 집사가 걷도록 해 주십시오. 김수진 집사가 재발하지 않고 치유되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잠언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의인이 소원을 이룬다 하는 주제로 하나님 말씀을 함께 나누시겠습니다. 오늘 십삼 장 십이 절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소망이 더디 이루어지면 그것이 마음을 상하게 하거니와 소원이 이루어지는 것은 곧 생명나무니라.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소원을 계속 이루어가는 사람이 있고 소원을 이루지 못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소원을 이루지 못하면 사람은 아무리 믿음이 뛰어나고 있다 하더라도 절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침례 요한을 기억하십니까? 침례 요한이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었습니까? 예수님을 알아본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택하셔서 예, 그의 뱃속에 있을 때 하나님이 그를 택하셨습니다. 아주 뛰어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침례 요한이 감옥에 들어갔는데 그 감옥에서 나오질 못하는 겁니다. 감옥에서 나오지 못하니까 자기 제자를 예수님께 보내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까. 당신이 진짜 메시아가 맞습니까? 이런, 그, 이런, 이런 아주 그 불경한 이야기를 합니다. 왜 그러냐 하면 감옥에 있는데 그 감옥에 자기가 있는데 예수님께서 자기를 구해주지 않으셔요. 그래서 절망이 된 겁니다. 소원이 이루어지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절망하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은 소와, 소망이 이루어지는 것은 생명나무니라. 사람이 소원하는 것이 이루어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소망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소망이 이루어지지 못하면 사람은 마음이 상하게 되고 절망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어떤 사람이, 어떤 사람이 소원을 이루고 생명나무를 먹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그것은 의인입니다. 의인. 오늘 육 절, 구 절 또 오 절 말씀해 보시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공의는 행실이 정직한 자를 보호하고 의인의 빛은 환하게 빛나고 의인은 거짓말을 미워하고 그러니까 의인에게 하나님께서 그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이죠. 지금 우리가 잠언, 잠언을 보고 있는데요. 잠언의 구조는 똑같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소원을 들어주십니다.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누구냐 하면 의인입니다. 의인이 누구냐 하면 의인을 좀 더 깊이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오늘은 여기 보시면 세 가지를 말합니다. 첫 번째, 지혜를 가진 사람. 두 번째, 입술을 지키는 사람. 세 번째, 부지런한 사람. 어제 말씀과 너무나 똑같지 않습니까? 어제도 의인이 누구냐 하면 말 조심하는 사람, 입을 지키는 사람, 그리고 부지런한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도 똑같습니다. 좀 더 의인이 어떤 사람이 의인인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보면 세, 세, 사람, 세 사람을 말하는데요. 첫 번째 의인은 지혜로운 자를 말합니다. 자, 일 절을 보십시오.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의 훈계를 들으나 거만한 자는 꾸지람을 즐겨 듣지 아니하느니라. 여기서 지혜로운 사람이라는 것은 겸손한 사람을 말합니다. 어떤 사람이 의인입니까? 겸손한 사람이요. 겸손하고 겸손하지 못하고가 선악이 될 수 있습니까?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겸손한 사람, 아비의 훈계를 들을 줄 아는 사람, 권위자의 훈계를 들을 줄 아는 사람, 나보다 앞선 사람의 훈계를 받아들이고 들을 줄 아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다. 이 사람이 의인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첫 번째, 어떤 사람이 의인입니까? 겸손한 사람이요. 훈계를 받아들일 줄 아는 사람을 말하는 겁니다. 십 절에 보시면 교만에서는 다툼만 일어날 뿐이요 권면을 듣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교만과 권면을 듣는 사람, 예, 겸손한 사람을 말하는 것이죠. 겸손한 사람이 의로운 사람입니다. 두 번째로 이 입을 지키는 사람, 이 절과 삼 절에 보시면 사람의 입의 열매로 인하여 사람은 입의 열매로 인하여 복록을 누리거니와 마음이 괴사한 자는 강포를 당하느니라. 어제 말씀과 똑같습니다. 입의 열매로 복록을 누린다. 삼 절에 보시면 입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생명을 보존하거니와 입술을 크게 벌리는 자는 멸망이 오거니라. 말 조심해야 된다는 거죠. 말을 함부로 하지 않는 사람, 그 사람이 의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세 번째로 부지런한 사람입니다. 사 절, 십일 절, 칠 절, 팔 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부지런한 자의 마음은 풍족함을 얻느니라. 게으른 자의 마음, 게으른 자는 마음으로 원하여도 얻지 못하나 부지런한 자의 마음은 풍족함을 얻느니라. 부지런한 것, 그게 의로움이라고 말합니다. 십일 절에 보시면 망령되이 얻는 재물은 줄어들어도 손으로 모은 것은 늘어나느니라. 손으로 모으는 것, 부지런함을 말하는 것이죠. 여러분, 어떤 사람이 의로운 사람입니까? 어떤 사람이 의인입니까?
그냥 단순히 선과 악만 구분하는 것입니까? 이것을 조금 더 들어가면 오늘 본문이 말하는 것, 겸손한 사람요, 함부로 말하지 않는 사람요, 그리고 부지런히 일해서 무언가를 얻는 사람, 이 사람이 하나님 보시기에 의로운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을 쭉 마음에 꼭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말씀대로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가시기를 소원하 축복합니다. 마음의 소원을 이루셔야 됩니다. 마음의 소원을 이루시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것, 예, 의롭게 사셔야 됩니다. 그 의롭게 산다는 말의 의미, 겸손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말을 함부로 해서 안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열심히 부지런히 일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게 하시고 의로운 사람 되게 하시고 마음의 소원을 이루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